네.
네, 그럼 우리 저희가 목적이 일단 첫 번째로 이제 밀키트 프랜차이즈 업체에 대한 정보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따라오시죠.
가시죠.
어, 굉장히 업체가 많네요. 행복식탁 밀키트 전문 업체입니다. 어, 밀키트 메뉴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진열이 돼서 판매가 될 건가 봐요.
아, 요게 냉장고인가 봐요.
네, 감바스, 로제 떡볶이.
여기는 이렇게 세워서 진열이 되네요.
네, 맞습니다. 일천억 밀키트 시장을 잡아라. 저 요새 이제 뜨는 게 밀키트가 맞긴 하기 때문에
네네네. 아, 요렇게 되는 거구나.
이게 호텔이나 카페 같은 데에서 이제 그 사람 대신해서 지금 역할을 하는 거구나 이게.
네, 아니요.
호텔 저희가 이번에 그 밀키트 업체 영영상점이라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좀 간단하게 어떤 밀키트 업체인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아, 월 매출 오천만 원 달성, 그리고 창업비용 영원으로 시작이 가능하다? 저 내용은 한번 좀, 좀 이따 저희가 한번 여쭤볼게요.
네, 창업비용이 영 원이네요.
예. 네, 직원분께 여기 보시면 이게 메뉴인 것 같습니다.
와, 메뉴 많아요.
오, 메뉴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어, 네.
보면 이제 뭐 고기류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뭐 이제 안주류, 그 다음에 뭐 떡볶이 분식류, 그 다음에 한식류.
네. 네. 어.
메뉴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가격도 지금 보시면 이, 삼 인분 기준으로 대부분 이제 구천 원대에서 만 원 초반대.
순살 생선도 있어요.
네, 만 원 초반대 사이에요.
어,
어, 보시면 여기 명성마리구이가 이, 삼 인분이 만 구백 원.
멍석마리 구이가 돼지갈비랑 비슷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돈 엘에이 갈비가 이, 삼 인분이 만 이천구백 원.
어,
어때요? 이렇게 묶음으로 해가지고, 어, 그렇죠.
네. 저희는 이제 키트 플라스틱에 넣는데 여기는 투명.
케이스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투명 봉, 비닐봉투에 각 재료하고 이제 소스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재밌네요.
굉장히 신선한 것 같은데요. 안에 한번 보시면
네.
어, 소스는 이렇게 육수가 따로 있어요.
아, 육수를 또 넣어주는 스타일이군요.
예. 와, 참 다양하네요. 밀키트 업체가.
네, 다양하네요.
상담 시 밀키트 삼만 원 무료 증정한다고 하니까 상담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네네. 네.
네, 저희 세 번째는 저희 이제 이치프레시라는 밀키트 업체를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번 요 밀키트 업체는 어떤 특색이 있을지, 네, 어이구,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네.
보시면 똑같죠. 일단 간단한 조리만으로 전문적인 맛 그대로, 예, 집에서 조리할 수, 조리해 먹을 수 있게 하는 거고,
다 비슷해요? 어, 여기 고추 잡채 있어요. 좋아하는데, 이거.
고추 잡채 이건 좀 특이합니다. 그렇죠?
네.
이런 메뉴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은데, 네, 여기 좀 가맹비가 없고, 그다음 교육비가 없고, 그다음 로열티가 또 없다고 합니다.
소금.
한마디로 이제 그런 이제 그 식자재 납품에 대한 그런 비용만 지출이 되고 나머지 대한 부분 추가로 이제 그 지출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네.
여기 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진공 포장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진공 포장이구나.
네.
아,
아, 감바스.
네, 진공 포장.
네, 진공 포장으로 들어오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키오스크로 해가지고 이제 셀프 계산대로 결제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또 구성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제가 책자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메뉴도 지금 메뉴가 굉장히 다양해요.
어, 메뉴가 이렇게 많아요?
<laughs> 네, 사십여 가지 메뉴라고 합니다.
다 할 수 있을까? 와, 여기서 선택해야겠는데요?
네, 그러니까 다 하기는 힘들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선택에 대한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너무 많, 어,
깔끔한 밀키트 업체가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노키친이라는 노키친이라는 밀키트 업체인데 여기는 이제 특이하게 요리류뿐만 아니라 반찬 보시면은 반찬에 김치류도 좀 사십여 종을 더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어, 밀키트하고 반찬을 같이.
어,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네, 반찬까지 같이.
아, 요거 확 땡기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한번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 실질적으로 이제 그 밀키트 가게 오픈한 데를 찍었나 봐요.
네네. 어, 어, 진짜 깔끔하다.
굉장히 깔끔하면 카페 같은 느낌이 좀 들죠. 김치류죠, 김치류.
네.
김치류하고 요리 가격도 굉장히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가격도 저렴하네요.
네, 차오소? 이건 처음 들어보는 건데 이것도 만 육천구백 원. 네, 가격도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부대찌개.
네,
어, 근데 다 이제 진공으로 포장한 것 같아요.
진공으로 포장이 돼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지에스 슈퍼라든지 뭐 하모니마트라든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반찬류.
어, 여기 아, 반찬을 같이.
예, 반찬류가 굉장히 맛있게 보입니다. 젓갈류라든지 일반 반찬류.
아침, 아침 식사하셨어요?
아, 홍어회 무침죠. 홍어회 진짜.
종류가 많고 특이해요.
네,
어, 좋네요.
굉장히 깔끔하고 정갈하고 특이하게 일단 다른 밀키트 업체와 다르게 반찬류도 같이 판매한다는 게 굉장히 노키친만의 그런 장점이지 않을까.
네. 네.
얼마 정도 이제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 얼마 정도 수익이 남을 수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한 네.
수익이 남을 네.
네, 굉장히 깔끔한 업체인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어, 여태까지 봤던 밀키트 업체 중에 가장 깔끔해요. 디자인도 그렇고 그리고 반찬도 굉장히 다양한 게 좀 땡기네요.
네, 디자인도 좋- 좋아요.
이제 지금까지 이제 프랜차이즈 박람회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더 다양한 이제 그런 프랜차이즈와 다양한 메뉴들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앞으로 한 이 부작인가요, 피디님?
네네.
한 이 부작 정도로 해가지고 지금 밀키트에 대한 부분하고 나머지 신규 프랜차이즈에 대한 부분도 저희가 자세하게 좀 더 어, 멋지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점심시간 되시고 지금까지 빼피디님과 그룹그룹 니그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